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 콜롬비아의 경기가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이날 경기는 그야말로 손흥민 선수의 독무대였습니다. 이 경기를 본 해외 팬들의 반응도 난리가 났는데요. 심지어 손흥민 선수에게 미안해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얼마나 뜨거운 반응들을 보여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콜롬비아전에서 정말 시원시원한 공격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경기였죠. 이날 손흥민 선수는 왼쪽 윙어 역할을 맡았던 그동안의 대표팀과는 다른 역할을 맡았습니다. 바로 섀도우 스트라이커인데요. 최전방 스트라이커에 조규성 선수가 있고 그 밑에 손흥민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득점을 노릴 수 있게 프리 롤 역할을 부여한 것이죠. 손흥민 선수는 정말 얄미울 정도로 너무 잘했습니다. 중앙에서 아주 활기찬 모습을 보이며 넓은 활동 범위를 가져갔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장점인 스피드는 물론 드리블, 슈팅 모든 것을 다 보여줬습니다. 콜롬비아 선수들은 손흥민 선수를 반칙으로 막을 수밖에 없었을 정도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전반 10분과 전반 45분 환상적인 감아차기로 두 골을 뽑아냈죠. 각각 왼발, 오른발로 득점하며 또다시 미친 양발을 보여줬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후반전에는 다소 아쉬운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전반전에 많이 뛴 만큼 체력적인 소모가 많아 보였는데요. 후반전에는 우측 라인을 계속 공략을 당하며 cutback으로 연속 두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결국 후반전 초반에 2실점을 하며 전반전과는 다르게 분위기를 내주고 말았는데요. 체력적으로 힘들다 보니 주도권을 계속 내주게 되었고 역습 스타일로 바뀌게 되었죠. 반면 콜롬비아 선수들은 후반전에도 지속적으로 전방 압박을 했고 우리나라 선수들은 걷어내기성 뻥축구를 간간히 보여주며 주도권을 계속 내주게 되었습니다. 전반전처럼 활발한 활동과 전방 압박이 불가능하다면 패스를 돌리면서 천천히 숨을 고르며 전진하는 방식도 필요해 보였죠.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은 후반전의 실점은 집중력의 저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84분은 좋은 경기를 펼쳤다며 칭찬했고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선수들을 파악하면서 좋은 경기를 펼치겠다는 다짐을 보였죠.
아직은 훈련 시간이 적기 때문에 선수들과 알아가는 과정이기에 시간이 더 필요한 것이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전 주문한 플레이가 잘 나왔다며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을 지켜본 토트넘 팬들은 엄청난 부러움과 동시에 미안함을 나타냈습니다. 나는 지금 이 경기를 보고 있는데 진지하게 손흥민은 최고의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의 전술은 그에게 완전히 적합합니다. 파이널 서드에서 계속해서 득점을 시도합니다. 솔직히 콘테 감독의 이번 시즌 이후 손흥민이 aging curve에 접어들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 다시금 그가 여전히 날아다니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9개월 전에 골든부트 수상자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은 지금 흥미진진한 축구를 하고 있으며 클린스만이 지휘봉을 잡은 첫 경기에서 높은 압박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마치 홀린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는 이번 경기에서 미쳤습니다. 21-22 시즌 손흥민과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손흥민은 항상 자신감 넘치는 선수였습니다. 이번 시즌 우리는 그가 득점 후 더 나은 플레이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시스템으로 자신감과 일관성을 되찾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의 게임 플랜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공격수가 훨씬 나음에도 불구하고 윙백으로 전체 플랜을 세운 우리와 달리 저는 손흥민의 이번 시즌이 콘테 때문에 버려졌다는 사실에 화가 났습니다. 그는 부상을 당했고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콘테의 전술이 없었다면 다른 시스템에서 여전히 번성했을 것입니다. 손흥민에게 정말 미안합니다. 골든부트 수상자가 현재 모습에 이르기까지 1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뢰를 버린 사람들에게 모든 조롱을 견뎌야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매주 언론과 팬들의 어려운 질문에 대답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빨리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말 부러움과 분노, 미안한 모든 감정을 볼 수 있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해외 팬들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오는 28일에 우루과이를 상대로 두 번째 A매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날도 어떤 라인업으로 화끈한 공격 축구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루과이전 후에도 해외 팬들의 반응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